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시월 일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어서 이 땅을 살아가지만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영원한 것을 추구하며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오늘 하루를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 앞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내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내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라 하니라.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에게 세례를 베푼 후에 예루살렘 교회에 다시 돌아왔을 때 예루살렘 교회의 보수적인 할례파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로부터 비난받는 그 장면의 이야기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자신이 어떻게 할례받지 아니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가게 되었는지, 그리고 할례받지 아니한 그들에게 어떻게 세례를 베풀 수 있었는지 그 이야기를 이 예루살렘, 예루살렘의 할례파 그리스도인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란 말씀을 베드로가 언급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간 것은 나 스스로 간 것이 아니라 이 성령이 나에게 명령하소서 내가 성령의 명령으로 가게 된 것을 베드로가 변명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하반절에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이 사실은 내가 거짓으로 꾸며낸 것이 아니라 유대인 그리스도인 여섯 형제와 함께 갔기 때문에 이것이 사실이란 사실을 그가 이 증인으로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십삼 절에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네 집에 서서 말하되 라고 하여서 지금 그 이 고넬료가 나를 요청한 것도 고넬료가 인간적으로 날 요청한 것이 아니라 천사의 명령에 따라 나를 요청하게 된 것이라고 바울이 지금 베드로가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 베드로가 내가 지금 이방인의 집에 간 것은 성령의 명령이었고 이방인 고넬료가 나를 요청한 것도 천사의 명령에 의한 것이며 이 자리에 여섯 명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동행하여서 이것이 참된 진실인 것을 베드로가 지금 이 변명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십오 절 말씀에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라고 매우 중요한 사실을 예루살렘 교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베드로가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고넬료 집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였을 때에 성령에게 그들에게 임하였는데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이때 처음이란 어느 때일까요? 바로 사도행전 이 장에 오순절 성령이 강림하신 그때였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하신 것, 이때 우리란 할례받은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 믿을 때입니다.
이때 처음이란 할례 받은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 교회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히 그들의 경험에 있어서는 먼저 할례를 받았고 할례를 받은 후 예수님을 믿었을 때 성령이 임했습니다. 따라서 유대인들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경험에 의해 성령을 받으려면 먼저 할례를 받아야 되고 할례를 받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성령을 받는다. 할례를 받기만 하면 성령을 받을 수 없고 먼저 할례를 받은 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을 때 성령을 받는다라고 예루살렘 교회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경험에 근거하여 이와 같은 신학을 정립한 것이었습니다. 지금 베드로가 지금 이 우리들의 경험도 옳고 우리들의 경험도 사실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 가르치면서, 그런데 그것이 우리만의 경험이 아니라 할례받지 아니한 그들에게도 우리와 똑같이 성령이 임하셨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 십육 절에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지금 이 예수님께서 이 우리, 우리 살아생전에 우리에게 가르치셨던 말씀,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푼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고넬료에게 지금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이 임한 것, 지금 그것의 성취라고 내가 깨닫게 되었다라고 베드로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 아주 중대한 결론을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 할례파 그리스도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매우 중요한 말입니다. 이 중요한 표현은 우리가 믿을 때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 주셨으니, 이때 우리란 할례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성령 세례를 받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 이때 같은 선물이란 동일하신 성령의 이 세례입니다. 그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그들은 누구냐면 할례 받지 않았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자들입니다. 할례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성령 세례를 받은 것이나 할례 받지 아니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성령 세례를 받은 것이나 이 둘이 같은 은혜였습니다. 그렇다면 성령, 성령의 세례를 받는 이 구원의 은혜는 할례를 받느냐 안 받느냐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안 믿느냐에 의해 결정된다는 사실이 매우 명확하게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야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매우 중대한 베드로의 선언입니다. 감히 내가 누구이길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내가 막겠느냐? 우리 예루살렘 교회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에서는 예루살렘 교회를 지키는 예루살렘 교회 신학에 있어서는 반드시 먼저 세례를, 할례를 받고 예수를 믿어야 세례를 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할례를 안 받으실지라도 성령, 성령 세례를 주시는데 내가 감히 누구이길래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막겠느냐라고 베드로가 자신의 입장을 강하게 피력했습니다. 그리하여 십팔 절 말씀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예루살렘 교회 할례파 그리스도인들도 이 베드로의 이 강력한 말을 듣고 잠잠하게 되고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이방인들이 할례를 받고 유대인이 되지 않을지라도, 유대교에 입교하지 않을지라도 무할례자로서 이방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라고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결론을 짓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예루, 이것은 예루살렘 교회가 이방 선교를 향한 문을 활짝 열게 되어지는 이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사실은 매우 중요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경험의 한계에 갇혀서 그들에게는 옳은 이 예루살렘 교회의 신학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경험에 있어서 옳고 그 자체가 그릇된 것은 아니실지라도 그것이 이방인을 향한 선교의 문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교회보다 더 큰 분이신 것, 그것이 매우 중요한 사실인 것이죠. 오늘날로 우리에게 말하면 어, 이 개신교의 장로교, 감리교, 오순절교, 침례교 여러 교파가 있습니다. 장로교회는 장로교적인 것이 성경적이고 감리교는 감리교적인 것이 성경적이, 성경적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장로교적인 것과 감리교적인 것이 충돌한다면 어느 것이 성경적일까요? 장로교에서는 장로교적인 것이 성경적이고 감리교에서는 감리교적인 것이 성경적인데 둘이 충돌한다면 둘 중에 하나만 성경적일까요? 둘 다 성경적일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되 내 경험과 내 신학 안에서 하나님을 다른 방식으로 다른 신학으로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을 배척하고 배타하는 오류를 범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장로교와 감리교의 차이는 둘 중에 누군가가 옳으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장로교와 감리, 감리교의 차이는 우리 하나님은 장로교보다도 더 넓고 감리교보다도 더 넓어서 장로교와 감리교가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우리 하나님이 더 크시다라고 하는 것이지 둘 중에 무엇 하나가 옳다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경험 안에서 자신의 이 신앙을 틀을 세우는 예루살렘 교회의 신학을 세웠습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초대교회가 든든히 서가는 모든 세계의 어머니 교회 역할을 예루살렘 교회가 훌륭히 잘 감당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예루살렘 교회 안에 가두려고 할 때에 그것은 이방 선교의 문을 가로막는 그릇된 결과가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신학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 교회보다 훨씬 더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그 크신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이성을 넘어선 가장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세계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며 온 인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시기에 나보다 크시고 우리보다 크시고 기독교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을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교회에 갇히지 않게 하여 주시며 온 세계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이기적인 내 자신에 갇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하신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모든 민족을 예수의 제자 삼으라고 하는 그 명령을 기억하여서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지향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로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